안녕하세요. 저는 능력향상촉진부 부서장을 맡은 작업치료사 조일란입니다. 오늘의 통역은 강동구 수어통역센터 이초희, 추호성 한국수어통역사 선생님들께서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개별 맞춤형 지역연계 재활 서비스와 온라인 부모교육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능력향상촉진부는 다른 복지관의 기능향상 지원팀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초 조직 개편을 통해 부서명 변경 및 다영역 협업 구조로 두 개 팀과 그리고 바우처 사업으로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서울은 코로나19 확산으로 인해 올해 2월 21일부터 휴관 조치로 복지관 시설을 이용하기 어려워졌습니다. 그에 따라 휴관 직후부터 기관 내에서 이루어지던 서비스를 가정과 지역사회로 이동하는 것이 전 기관 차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저희 부서 또한 기관의 움직임에 발맞추어 다양한 도전이 시작되었습니다. 첫째로는 만나지 않고 재활 서비스를 비대면으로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지, 둘째로 변동하는 방역 단계에 맞춰 모두가 안전하게 대면 서비스를 어떻게 지속적으로 실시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첫 번째로 시도한 것이 물리, 작업, 언어, 음악, 심리운동, 치료 영역별로 서비스 이용자를 위한 가정지도안을 제공한 것이었습니다. 코로나19에 대한 일반적 정보부터 기관 내에서 실시했던 개별 장단기 목표와 연관되는 가정 내 활동 자료를 제공하게 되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다양한 형태로 가정지도안을 제공하고 서로 소통한 예시를 볼 수 있습니다. 가운데 두 개의 그림은 실시간으로 지역사회 내 공원에서 활동하는 영상을 저희가 받았고요. 즉각적으로 주의하실 점 등을 피드백하여 안전하게 활동을 수행할 수 있도록 안내하였습니다. 가정지도안 제공을 위해 전화부터 시작하여 문자, SNS, 이메일, 영상통화, 우편 등 다양한 수단을 활용할 수밖에 없었는데요. 이것을 통해 이용자들이 편안해하시는 수단이 각기 다름을 알 수 있었습니다. 전화와 영상통화는 실시간으로 이용자의 상태를 파악하며 심리적 상담에 용이하였고, 문자와 SNS는 영상을 통해 모델링을 제공하기가 용이했습니다.
각 치료 영역별로 이메일로 소통한 예시입니다. 이메일의 경우 출력하여 사용할 수 있는 활동지를 제공하기 용이한 장점이 있었습니다. 이후 이메일로 제공하던 활동 자료를 어머니들께서 출력이 어려워 우편으로 받고 싶다는 요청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요청을 반영해서 가정으로 발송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저희 부서뿐만이 아니라 복지관 전체적으로 지속적으로 주변 지역사회 내 성인 장애인들의 건강 상태를 살피던 중 건강관리를 위한 가정 내 운동 방법을 알려달라는 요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에 따라 가정 내에서 실시 가능한 기초 재활을 돕는 운동 영상을 기획협력팀 선생님들과 공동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상은 복지관 유튜브 채널에 올라가 있고요. 치료 서비스 이용자뿐만 아니라 복지관 주변 지역사회 내의 모든 당사자의 건강관리를 위해 활용되었습니다. 힘들게 3, 4월을 보내고 5월에 다시 2차 휴관이 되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이 장기화됨에 따라 이용자분들이 3, 4월에 비해 심리적으로 더욱 많이 지쳐 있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 주기적으로 전화를 걸 때 어머니 요즘 이번 주 어떻게 지내셨나요? 라고 물어보면 우리 아이의 형제가 이제 비대면 서비스, 비대면 저희 학교에 출석을 해야 되고 아버님은 재택근무하고 있고 하루에 도대체 밥을 몇 번을 차려야 되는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면서 너무 힘들어 하셨어요. 그에 따라서 가족의 일상생활을 유지하는 것 자체에 어려움이 많음을 호소하셨습니다. 건강한 일상을 유지하기 위해서 긍정적인 심리 지원을 위한 전화 상담, 그리고 일상 유지를 위한 일과 활동 시간 및 난이도 조절에 더 많이 초점을 맞추게 되었습니다. 예시를 들면 가정 지도한 내용에 보호자분의 집안일, 그리고 여러 가지 활동들, 거기에 이용자의 가정 지도를 병행할 수 있도록 가정 내 상황에 맞춰 활동의 난이도를 수정하여 제공하였습니다. 저희 부서에서는 가족 지원 프로그램으로 집단 부모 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라는 상황이 지속됨에도 가족을 위한 지원을 멈출 수는 없었습니다. 부모님들을 집단으로 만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었는데요. 이게 저희 부서만의 힘으로 되는 부분이 아니라서 저희 복지관에 있는 다양한 전문가 선생님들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복지관에서 직원 교육을 유튜브 채널 스트리밍으로 실시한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 기획협력팀의 지원을 받아 실시간으로 소통하며 온라인 부모 교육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복지관 내에서 집합이 어려운 상황이 되어도 운영이 유지되는 다른 기관이 있습니다. 지역사회 내에 문화센터가 그러했습니다. 작년 한 해 복지관의 지역포괄촉진부의 지역중심 평생교육 지원 사업으로 많은 당사자분들이 이마트 문화센터를 이용하셨고, 당사자의 발걸음 그리고 복지관의 활동을 살핀 문화센터에서 먼저 이번 강좌 제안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언어치료 부모교육이었기 때문에 참가자 중에 수어통역이 필요하신 분도 계셨습니다. 그래서 강동구 수어통역센터 지원을 통해 참가자의 수어통역도 진행된 사례입니다. 저희 부서에서는 지역사회 내의 다른 기관의 협력으로 부모교육을 제공하는 큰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앞선 경험을 바탕으로 전염병으로 인한 팬데믹 상황에서 시설 내에서 방역 단계에 따라 안전하게 대면 재활 서비스를 지속하는 것과 모두의 안전을 위해 가정 및 지역사회에서 맞춤형 비대면 재활 서비스를 병행하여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거주시설 장애인의 지역사회 접촉 기회를 넓히기 위해 서울시가 지원하는 거주시설 네트워크 연계 사업으로 심리운동 프로그램을 진행한 것입니다. 처음에는 보호시설을 이용하는 성인 장애인분들이 주 1회 복지관으로 찾아와 심리운동 프로그램에 참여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렇지만 심리운동사 선생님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지역사회 공간으로 강동구 지역 주민들이 잘 이용하는 인근 공원을 검색하였고요. 네, 지금 사진을 보시면 선생님들이 답사를 가셨을 때 어떤 활동 공간이 있는지 또 어떠한 또 곳에 발달장애인 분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있는지도 다 살펴보았습니다. 그래서 화장실, 휴식 공간 등의 시설 사용 동선까지 확인하신 후에 활동 계획을 세웠고요. 자연물과 공원 시설을 활용한 신체 활동을 제공하였습니다. 네, 지역사회에 재가 장애인 대상으로 한 방문형 재활 프로그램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폭력으로 인한 장애인 당사자의 증상이 악화되는 경우도 있었고요. 또한 가정 내에 보호자분과 당사자 두 분이 계신 가정에서 보호자분께서 갑자기 뇌출혈 등으로 쓰러지신 사례도 있었어요. 그래서 돌봄의 어려움이 발생하여 생각지도 못한 위급 사례가 증가하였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지역사회로 더 찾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방역 단계가 완화되어 이용자분들을 만나기 전에 저희는 모두의 안전을 위해서 치료실에 부착을 하게 될 게시물을 먼저 준비했습니다. 정부 방역 지침을 반영한 내용을 간단한 그림과 설명을 통해 모두가 쉽게 이해하고 지킬 수 있도록 조치하였습니다. 게시물 내에 동그라미 안에 있는 그림은 저희 부서의 물리치료사 선생님께서 직접 그려서 준비한 그림입니다. 네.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 이상 조치 상황에서 한 공간을 치료사 1인과 이용자 1인이 이용할 수 있도록 각 치료실 시간표를 조율하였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휴관 상황에서 저희는 맞춤형 비대면 재활 서비스의 절차를 수립하였습니다. 첫째로 이용자 상담을 통해 개인별 맞춤형 서비스 계획을 수립합니다. 거기에는 이용자의 상황과 선호에 맞춤형으로 대응하기 위해 영상통화, 우편 발송, 카카오톡, 전화, 이메일 등의 수단, 그리고 치료활동지, 운동 동영상, 놀이 방법 안내서, 현재 상태 파악이나 퇴행 방지를 위한 방법, 그리고 심리적 지원을 위한 상담 등의 내용을 포함했고요. 그리고 주 2회, 월 2회 등의 실제로 가정에 계신 보호자들께서 참여할 수 있는 빈도, 그리고 실시간 소통의 경우 전화를 드리는 시간 등의 실시 시점을 이용자와 함께 정하였습니다. 특히 실시간 소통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맞벌이 부모님들의 퇴근 시간에 맞춰 시간외 근무를 통해 7시 이후에 통화하면서 지원한 사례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고 난 후에 둘째로 서비스 제공을 위한 준비와 그리고 제공 일정 계획을 월간 계획으로 수립을 합니다. 저희는 특성상 치료 시간표를 주간으로 작성해서 정해진 시간에 치료실에서 이용자를 만나서 다양한 교구를 활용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 정말 익숙하였는데요. 월간 계획표 작성 자체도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이용자의 가정 또는 인근 지역사회 내에 있는 환경, 그리고 도구를 고려해서 활동 계획을 짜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조차도 정말 쉽지가 않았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러한 비대면 재활 서비스를 제공한 이후에 이용자 만족도 조사를 실시해 보았습니다. 코로나19의 확산으로 대면 조사가 제한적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저희 복지관에서, 저희 부서에서는 온라인 만족도 조사를 처음으로 도입하여서 실시하게 되었는데요. 그것조차도 쉽지가 않았습니다. 조사를 했더니 그 결과 가능한 한 최대한 대면 서비스를 안전하게 지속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필요시에는 비대면 재활 서비스를 통해서 이용자 그리고 가족의 역량 강화를 돕고 심리적 안정감을 제공하는 것이 필요함을 깨달았습니다. 네. 이번 실천으로 얻게 된 우리의 배움은 이용자와의 소통 채널을 정말 지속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큰 의미가 있다는 것입니다. 끝으로 여전히 끝나지 않은 고민들이 많습니다. 특히 고민이 되는 부분들이 정말 당사자의 가정과 인접하여 있는 지역사회 내에 공원 등의 야외에서 프로그램을 진행했으면 하는 의견도 있으셨어요. 그래서 지역사회 내 야외 프로그램을 할 때 어떻게 저희 치료사 선생님들 그리고 이용하시는 이용자분들께서 모두가 안전하게 프로그램을 실시할 수 있을지, 그리고 그것도 방역 단계를 고려해서 어떻게 실시를 해야 될지 정말 고민이 많고요. 그리고 가정방문 재활 서비스도 모두가 안전하게 제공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비대면 서비스를 제공하는 부분이 점차 많아지고 있는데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수가를 책정할 것인지 그 부분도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의 안전을 위한 방역 물품을 확충해야 할 것이고요. 그리고 저희 복지관의 특성상 이제 시설 견학 등의 외부 자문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저희가 대면에서 찾아오셔서 견학을 하시는 것이 아닌 다른 새로운 방안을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
짧게 축약하여 제가 발표를 진행하다 보니 아쉬움이 많이 남습니다. 기회가 된다면 저와 그리고 저희 부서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는 많은 동료들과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이야기는 박지원 팀장님의 지역사회 장애인을 위한 수중운동 개별 서비스 지원입니다. 다음 이야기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